어떤 영화 속에 나오는 한 장면입니다. 그죠? 여러분 다 기억하실 거예요. 여기는 이렇게 말했지만 얼마나 간드러지게 얘기했을까요? 이 사사기 16장은 삼손의 이제 마지막 생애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여지는 삼손의 모습은 우리들이 기대하던 그 성령 충만한 믿음직한 그런 사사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오늘도 자신의 정욕을 참지 못해 이 블레셋 가사의 한 창녀 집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사사기 16장 1절에서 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손은 가사에 갔다가 그곳에서 한 창녀를 만나서 그녀에게로 갔습니다. 삼손이 왔다는 말을 듣고 가사 사람들은 그곳을 포위하고 밤새도록 성문 앞에서 숨어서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날이 밝으면 우리가 그를 죽일 것이다 라고 말하며 그들은 밤이 새도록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자, 그동안 잘 참아왔던 삼손이 다시 이방 여인의 품이 그리워 죄의 장소로 돌아오는 것을 보면서 인간의 죄성이 얼마나 질기고 더럽고 무서운지를 우리가 새삼 깨닫게 됩니다. 나실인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한 그 사명은 온데간데 없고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이 삼손의 모습 속에 이제 그의 마지막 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느 시간을 정해주세요. 그 시간까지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죠. 그런데 그 시간이 지나면 심판의 시간이에요. 도저히 그냥 그대로 두었다가는 돌이킬 어떤 기미가 없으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개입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탕자와 같이 살던 여러분의 자녀들, 또 뭐 여러분 자신도 될 수 있을 거예요. 우리들이 돌아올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만지신 흔적이 있는 거죠. 뭐 고난으로 고통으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도 너무나 감사한 거죠. 심판 전에 우리를 부르셨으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돈에 약하고 권력에 약하고 성적인 유혹에 약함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우리에게 날마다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말씀 부여잡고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는 이 모습 자체를 하나님은 귀히 여기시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었을 때, 말씀 끝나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물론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한 모든 기도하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성결하게, 세상과 구별되게 하나님이 지키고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 가운데 내 마음대로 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거나 주님의 어떤 말씀대로 제대로 우리가 이행하지 않고 살아가면 결국에는 우리는 우리의 삶 심은 대로 우리는 거둘 수밖에 없는 거예요. 로마서 우리 7장 21에서 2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자, 우리가 그렇게 존경하는 사도 바울조차도 자신의 내면 안에 있는 이 두 얼굴을 가진 이 존재로 인해서 고통스러워했던 거예요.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그 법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요. 반면에 세상을 향해 달려가고자 하는 그 죄의 유혹이 바울 자신을 날마다 끌어당기는 것을 보고 바울은 자신의 몸을 죽은 몸이다, 사망의 몸이다, 회복될 수 없는 몸이다 라고 이렇게 말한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어떻게 회복될 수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들은 사망의 몸이었지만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은혜가 주어졌다라는 거죠. 그게 복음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쾌락은 순간이죠. 쾌락이 24시간 지속된다는 건 없을 겁니다. 아무리 즐거운 여러분이 드라마를 봐도 24시간 본다면 지루할걸요? 지쳐가지고 쓰러질 겁니다. 지금까지 그래서 우리가 잘 이겨냈으니까 천국을 눈앞에 두고 우리가 그 죄악 가운데 져서는 안 될 겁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손이 왔다는 말을 듣고 이제 이 가사 지역, 아마 가자라고 있잖아요. 지금 항상 팔레스타인하고 싸우는 그 가자를 가사라고 이야기하죠. 여기서는 이 가사 지역 사람들은 새벽에 삼손을 죽이기 위해서 막 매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손은 그들의 기대와는 달리 한밤중에, 새벽이 아니라 한밤중에 일어나 뜬금없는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신학자들 중에 어떤 분은 정말 이 장면을 성경에서 가장 이해 안 되는 달밤의 체조라고 이야기합니다. 말 안 되는 의미 없는 행동처럼, 그 나중에 그 결과도 무엇 때문에 그 먼 거리를 그 무거운 성문 두 짝과 그 빗장과 그 기둥을 들고 왔는지 아무도 이해를 못해요. 해석하려고 해도.
사사기 우리 16장 3절에서 4절입니다. 그러나 삼손은 한밤중에 일어나 성문 문짝과 두 문 기둥을 붙들고 성문의 빗장과 함께 뽑아내어 그의 어깨에 메고는 헤브론 맞은편 산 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그런 후 그는 소렉 골짜기 한 여자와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들릴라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삼손이 새벽이 아닌 한밤중에 일어났다. 평소에 그와는 다르죠. 그는 뭐 새벽까지 진탕 그냥 놀고 비틀거리면서 아침에 일어나 나오는 사람이에요. 근데 한밤중에 일어났다는 것은 그도 뭔가 꺼림칙한 느낌을 받았다는 거죠. 근데 그런 그가 하는 행동을 보세요. 누군가 자기를 공격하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면 조용히 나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성문을 막 뜯어내고 있어요. 얼마나 뜯어낼 때막 우지끈거리면서 요란한 소리가 나면 한밤에 조용한 그 성읍에 얼마나 소리가 큰 어떤 소리가 소음이 나겠습니까? 문짝을 뜯어내고 기둥을 뜯어내고 빗장을 뜯어내고 이 헤브론 산에 갔다고 여기 나와 있는데 거리가 60km예요. 가사에서 헤브론까지. 그걸 어떻게 들고 갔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들고 갔는지 이렇게 들고 갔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들고 갔어요. 자, 한밤중에 사람들이 다 자고 있는데 그럼 블레셋 군사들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매복하고 있으면 그 성문을 이렇게 뽑아내고 있으면 가서 이렇게 공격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그들이 기다리다 잠들었을까요? 그 요란한 소리를 들으면서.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이 등장할 때부터 가슴이 두근두근거린 거죠. 저 사람은 당나귀 특벼 하나로 블레셋의 군사 1000명을 때려 죽인 사람이다. 얼마나 두려운 존재입니까? 그런데 자기들이 자랑하는 그 가사의 성읍의 그 성문, 그 견고한 성문을 붙들고 뽑아내고 있으니까 어디 공격할 <laughs> 마음이 나겠습니까? 겁이 나죠. 전의를 그냥 상실한 거죠. 그냥 멍하니 쳐다보고 그냥 삼손이 가는 그의 뒷모습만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하나 캐치할 수 있을까요? 이스라엘은 사실 블레셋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나라죠. 왜냐하면 삼손처럼 이렇게 강인한 용사를 가진 나라가 왜 블레셋의 지배하에 있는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이유가 있다면 하나입니다. 아무리 천하무적의 힘을 가진 삼손과 하나님이 선택한 선민인 이스라엘이 야훼 신앙으로 하나 되지 않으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지 않으면 그들은 절대로 블레셋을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블레셋 지배 가운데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을 딱 붙들고 있으면요, 아무리 힘 있는 사람이 여러분을 도와주려고 해도 도와줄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이 손대고 계시기 때문에. 문을 닫으신 분이 하나님인데 인간이 어떻게 그 문을 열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야. 태가 막힌 사람은 태의 문이 열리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결혼의 문이 막힌 사람은 결혼의 문이 열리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진로의 문이 막힌 사람은 진로의 문이 열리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들고 나는 모든 삶은 하나님의 주관 안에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자꾸만 우리 일상의 삶 가운데서 잊어버려요. 왜? 안 보이잖아요, 하나님이. 보이는 것은 여러분의 모습인데 세상의 모습이고 마치 없는 것처럼 느껴져요. 일상이 주는 그 미혹에 우리가 넘어가서는 안 되는 겁니다. 결국 그들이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은 뭡니까? 회개하고 부르짖는 거죠. 하나님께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이스라엘에게 자유를 주실 거예요. 그러나 삼손도 유다 지파도 시므온 지파도 에브라임 지파도 하나님을 아무도 찾지 않았어요. 누구 하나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기록이 없어요. 삼손의 시대는 그냥 12지파 모두가 그냥 침묵 가운데 잠잠했던 거죠. 이 침묵은 좋은 침묵이 아니죠. 영적으로 그만큼 타락했고 블레셋의 문화에 동화되어서 함께 우상숭배하면서 그 세상의 문화와 가치 가운데서 그냥 살아갈 뿐인 거예요. 그만큼 죄는 무서운 겁니다. 이제는 골든타임이죠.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지금이라도 고백하고 돌이키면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 시간을 우리가 지켜내야 되는 거예요. 16장 4절을 보니까 드디어 탐욕의 여자 들릴라가 등장합니다. 들릴라라는 뜻은 힘을 약하게 하는 여자, 힘을 약하게 하는 자, 또는 밤의 여인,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근데 이 들릴라는 이제 블레셋 방백들이 삼손이 들릴라에 빠져 있는 것을 보고 하나의 제안을 합니다. 삼손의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를 알려주면 방벽이 다섯 방벽, 다섯 개 도시가 있었으니까 이 다섯 개 도시의 방벽들이 다 은 1100세겔을 주겠다는 거죠. 그럼 은 1100세겔이 얼마 정도냐? 우리나라 돈으로 지금으로 환산하면 한 4,400만 원이죠. 그럼 곱하기 5를 하면 그 2억 2천만 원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돈이죠. 지금도 큰 돈이지만 당시로는 얼마나 큰 돈이겠습니까? 그런 큰 돈을 지불하고도 삼손을 잡는 것이 이 블레셋 사람들에게는 아주 숙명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의 최우선 과제였던 거예요. 근데 본문 내용을 보니까 삼손은 이전에 그 두 여인과는 달리 이 들릴라는 그냥 하룻밤의 여인이 아니라 정말 사랑에 빠진 거죠. 이유는 모르겠어요. 제가 들릴라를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러나 하룻밤 여인이 아니라 정말 사랑에 빠져서 눈이 먼 그런 어떤 삼손이기 때문에 그냥 자신의 욕망이 막 끄집어 가는 대로 지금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사사기 16장 6절에서 7절입니다. 그리하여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강력한 힘이 어디에서 나는지, 또 어떻게 하면 당신을 묶어서 굴복시킬 수 있는지 제발 내게 가르쳐 주세요. 삼손이 들릴라에게 대답했습니다. 만약 그들이 말리지 않은 나무줄기 7줄로 나를 묶으면 내가 다른 사람들처럼 약하게 되어. 자, 삼손은 자신의 힘의 비밀을 묻는 들릴라의 그 요청에 어쩔 수 없이 거짓말로 대답을 지어냅니다. 말리지 않은 나무줄기라 했는데 이것은 두 가지로 해석을 합니다. 칡나무라는 말도 있고요. 막 그냥 죽인 그 동물의 사체에서 나오는 그 힘줄이라고도 합니다. 둘 다 어마어마하게 질긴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말을 하자 칡나무 줄기와 이 그 정말 고리 힘줄처럼 이렇게 아주 질긴 그런 어떤 동물의 힘줄, 아 그렇구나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소용이 없었습니다. 삼손에 대한 어떤 사랑과 애정보다는 그 은 1100세겔에 그냥 눈이 먼 그 들릴라는 지금 어떻게든지 삼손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두 사람은 지금 완전한 동상이몽을 지금 꿈꾸고 있는 거예요. 사사기 16장 우리 9절에서 11절입니다. 들릴라는 사람들이 그녀의 방 안에 숨어 있을 때 삼손에게 말했습니다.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어요. 그러나 그는 나무줄기 줄을 마치 실오라기가 불에 닿을 듯 끊어지듯 끊어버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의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했습니다. 보세요. 당신이 나를 속였어요. 당신이 내게 거짓말을 했어요. 이제 당신을 어떻게 하면 묶을 수 있는지 제발 가르쳐 주세요.
삼손이 들릴라에게 말했습니다. 그들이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는 새 노끈으로 나를 단단히 묶으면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약해질 것이요. 다시 한번 이제 실패한 들릴라가 떼를 쓰기 시작합니다. 그때 이제 삼손이 말하는 게 이제 새 노끈이죠. 새 줄로 묶어봐라. 한 번도 사용하지 않는. 근데 그 2차 계획도 실패하고 맙니다. 여러분, 유다 그 사람 3,000명이 삼손을 잡으러 왔었잖아요. 그리고 삼손을 포성줄로 묶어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인도했잖아요. 그때 사용한 것이 세 줄이에요, 세 줄. 그러면 그 세 줄이 어떻게 됐나요? 삼손에게 하나님의 힘이 들어가자마자 그냥 우두둑 하고 다 끊어진 거예요. 어차피 안 되는 줄이었어요. 그러나 두 번째 계획도 실패했지만 들릴라는 포기할 줄 모릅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번 잠시 멈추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들릴라 입장에서 2억 2천만 원이면 지금 우리로 말하면 뭐 수십억 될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돈이 그냥 나한테 주어지기 직전인데 건장한 남자, 매력적이긴 하지만 이 남자보다는 돈이 좋은 거죠. 같은 뭐 민족도 아니고 안 그래도 뭐 블레셋과 굉장히 대척점에 있는 이 남자는 버리기 쉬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하나의 탐욕의 마음이 우리 마음에 딱 들어오면 정욕처럼 불타기 시작하면 그것을 멈추기 힘드는 거예요. 여러분, 10억 번 사람이 10억 번 것으로 만족할까요? 100억 번 사람이 100억 번 것으로 만족할까요? 더 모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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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이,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원해요. 그러니까 이 브레이크가 없는 이 욕망 때문에 사람들은 쓰러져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무엇에 의해 불타오르고 있는지, 무엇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헌신을 하지 못하는지. 천국이 보이는데, 우리가 가야 할 곳이 분명한데, 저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가면서도 왜 이 땅에 있는 것을 우리가 자꾸만 내려놓지 못하고 더 많은 것을 누리려고 하는지. 그러면 제가 저 같아도 하나님께서 열심히 산 거 네가 다 가지고 오라. 그러면 천국에서 그거 가지고 더 많이, 내가 더 많은 것으로 천국의 비율로 환산해서 내가 다 갚아주리라. 그러면 죽으라고 열심히 살지요. 근데 빈몸으로 가잖아요. 믿음 하나 들고 가잖아요.
이 육신에 썩어질 몸, 이 죄의 몸은 신령한 몸으로 변해서 우리가 부활한 다음에 주님을 만났을 땐 전혀 다른 몸으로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감투와 자랑의 옷이 다 벗겨진 정말 알몸과 같은 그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데, 왜 우린 자꾸 뭔가 욕심으로 이렇게 비틀려진 이런 자유하지 못한 삶을 살아갈까? 사사기 16장 13절에서 14절입니다. 그러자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나를 속이고 내게 거짓말을 했어요. 당신을 어떻게 하면 묶을 수 있는지 내게 말해주세요. 그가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네 머리카락 7가닥을 실과 되어. 그러자 들릴라는 그것을 말뚝에 단단히 붙잡아 맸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삼손을 불렀습니다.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어요. 그러자 그는 잠에서 깨어나 말뚝과 베틀과 엮어 짠 것을 뽑아버렸습니다. 죄의 유혹은 정말 집요합니다. 삼손은 마치 사랑놀이를 하는 듯 그녀를 진심으로 대하고 있지만 그 들릴라의 마음은 돈에 미쳐 그냥 타들어가는 마음으로 어떻게 하면 삼손을 그냥 유혹해서 그의 말에서 정답을 얻을까, 그게 그냥 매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유혹은 처음부터 단호하게 물리쳐야 됩니다. 왜냐하면 유혹을 계속 받아주면 언젠가는 무너집니다. 믿음 좋다고 해서 이겨낼 수 있을까요? 뭐 다른 사람보다 한 두세 번 정도는 유혹을 대받아칠 수 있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의 그 끈질긴 유혹을 어떻게 이겨냈는지를 우리는 봐야 되는 거예요. 요셉은 유혹은 유혹의 현장으로부터 떠남으로, 피함으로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고난과 시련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피하는 게 아니에요. 고난과 시련은 우리가 참고 견뎌야 되는 거예요. 그곳 가운데서 하나님 주시는 메시지를 우리가 깊이 받아들여야 돼요. 그러나 세상의 유혹은 견디면서 뭔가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견디면 쓰러지는 거예요. 피해야 되는 거예요. 도망쳐야 되는 거예요. 잠언서 6장 26에서 28절입니다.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서야 어찌 그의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서야 어찌 그의 발이 데지 아니하겠느냐. 유혹에 대해서 너무나 잘 정의한 구절이에요. 불을 품고 있는데 옷이 안 탄다는 그런 거짓말이 어디 있습니까? 불을 품고 있으면 그 불 때문에 옷이 타고 살도 타죠.
이제 삼손은 표현이 너무 재밌죠. 한 조각 떡만 남아서 이제 하나만 먹으면 끝인 거예요. 그러나 먹을 게 없어요. 그럼 죽을 수밖에 없죠. 그의 생명은 들릴라와 블레셋의 사냥감이 되어버렸습니다. 점점 이제 삼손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죠. 사랑하는 여러분, 잠언 말씀처럼 사람이 유혹을 품고 있으면 결국에는 그 대가를 지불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스갯소리로 다이어트 한다고 맹세해놓고 백화점 그 식품관 앞에서 계속 서성거리는 사람도 있어요. 맛있는 음식과 그 정말 그 향기로운 냄새, 그걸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다이어트 시작 날짜는 매일 바뀝니다. 오늘까지만 먹고 내일부터 진짜로 다이어트 한다. 이 말만 반복하게 되는 거예요. 정욕과 탐욕과 유혹은 믿음의 사람이라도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깨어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할 일과 하지 않아야 할 일을 구분하며 우리 하나님 앞에 큰 기쁨이 되는 우리 믿음으로 사는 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